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해드릴 코인은 폴리매쉬 코인입니다. 자, 폴리매쉬 코인 최근에 상승력이 많은데 어떠한 이유 때문입니까? 바로 STO, 증권형 토큰에 대해서 대장 코인이 바로 폴리매쉬 코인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자, 증권형 토큰 STO 많이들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나온 이야기가 아니죠. 처음부터는 STO 코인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시장이 나오면서 해당되는 블록형, 해당되는 증권형 토큰 그 이야기가 같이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왜 최근에 상승력이 이렇게 높을 것인가? 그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라는 게 뭡니까? 펀드죠. 이 펀드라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제도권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가장 최초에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는 건 뭡니까? 블록체인 시장이 제도권으로 넘어간다. 이티에프가 나온다. 당연하겠지만 증권형 토큰, 해당되는 증권사에서 STO 추진이 더욱더 빨라질 수밖에 없다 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폴리매쉬 코인이 상승하는 요인은 바로 제도권으로 넘어가는 그 과도기에 있는 블록체인 시장에서 최초의 상승 여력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그에 대한 이점을 폴리매쉬가 지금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예전에 뉴스 하나 먼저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에스티오의 아이콘 누굽니까? 바로 폴리매스, 폴리매시의 본입니다. 자, 폴리매스가 한국에 온다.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된 STO 업계의 선두주자 빈센트 카더 대표 토크노미 코리아에서 강연을 했고, 그 부분이 증권사, 조각투자, 법조, 아이티 등의 국내 업계에도 계속적인 이슈화가 될 수밖에 없다. 이 에스티오의 선두주자 빈센트 카더 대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국형 에스티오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 토크노미 코리아 십이일날 개최했던 그 부분에서 빈센트 카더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에스티오의 다양한 가능성을 열릴 것이고 한국 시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자, 폴리매시의 대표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건 국내 시장에 하여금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 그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상승 여력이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변동스러움이 많은 이런 시장에 이 정도의 상승력 엄청나죠. 근데 상승도 그냥 급등시킨 게 절대 아닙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확실한 지지라인을 탄탄하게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게 바로 폴리매쉬 코인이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건 여기 차트를 한번 보시죠. 자, 상승에다 하락, 상승과 하락, 다시 상승력을 기다리고 있는 현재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이거는 계단식 상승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통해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급등한다고 따라서 들어갔다가 다 떨어진 다음에 매도하셨던 경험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급하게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왜 제가 여기 라인에 단가를 이렇게 적어놨을까? 이 단가가 어떤 걸까요? 목표가입니까? 아니에요. 지지와 저항 구간을 체크해 놓은 것이고, 이 부분을 통해서 확실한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앞으로의 성장 섹터는 이렇게 움직일 거니까 앞으로의 주도 섹터, 에스티오의 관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은 이티에프를 넘어서 STO 그리고 엔에프티까지 접근성이 매우 매우 높아지고 있는 현재의 제도권으로 넘어가고 있는 이러한 시장에서 우리 금융기관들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하나씩 체크를 해야 되겠죠. 자, 오늘 그 모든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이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먼저 먼저 문자를 넣어드릴 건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내용도 같이 보시면 더욱더 좋겠죠. 이 문자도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처럼 문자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같이 보시면 더욱더 긍정적이겠죠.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해당되는 문자 내용 제가 답장 바로 넣어드릴 거고 공개 카톡방도 바로 주소 넣어드릴 거니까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수익 구간 극대화로 만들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니까 체크해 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재 이티에프에 대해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비트코인은 한 달 새 얼만큼 올랐습니까? 삼십 퍼센트에 넘는 급등력을 보였습니다. 자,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기대감, 이게 얼만큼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지는 건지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지만 이십육조 원이 현재 코인 시장에 투여가 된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됩니다. 근데 이 자금이 개인들의 자금입니까? 아니죠. 이 자금은 고래들의 자금이에요. 고래는 누굽니까? 기관이고 기업이죠. 이러한 자금이 유입될 거니까 당연히 시장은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아, 이제 블록체인 시장이 이젠 제도권으로 넘어가는구나. 에스티오의 시장도 열리는구나. 그래서 지금 불붙은 증권가의 STO 인프라 구축 경쟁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어요. 미래의 먹을거리를 걸고 선점 경쟁을 두는 건 당연하겠지만 대부분의 기업들, 대부분의 기관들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는 에스티오의 경쟁력, 여기에서 폴리매쉬 코인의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높일 수밖에 없는 그 관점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죠. 왜? 선두주자니까, 대장이니까. 당연히 우리가 주식 거래할 때도 대장주는 무조건 잡고 들어가는 걸 당연히 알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다 보니까 이 STO 인프라 구축의 폴리매쉬 코인은 당연히 일 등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도 비트코인 그 뒤를 이어서 폴리매쉬 코인이 거래량이 이 위라는 거. 이 부분에 다 엮여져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더군다나 이 폴리매쉬 코인의 어떠한 움직임을 같이 볼 수 있냐, 이 부분을 보시면 보시죠. 비트코인이 지금 일 위죠. 폴리매쉬가 이 위입니다. 근데 폴리매쉬 코인에 해당되는 플랫폼 인덱스 지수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죠. 자, 지금 시점이 어느 시점입니까? 확실하게 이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는 시점에서 이제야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바닥 터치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플랫폼 인덱스 지수가 같이 올라간다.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 부분을 통해서 지금 현재 시장은 엔에프티도 접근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보시죠. 엔에프티, 결제 대신 엔에프티 카드사들은 대체 불가 토큰으로 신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자, 대부분의 금융권들, 카드사들뿐 마찬가지고 증권사도 마찬가지고 은행들도 마찬가지고 신사업을 넓히고 있는 부분은 당연합니다. 결제시장 위기 극복을 위해서 엔에프티에 재도전하고 있는, 이벤트 결제에 적용하고 있는 신사업을 창출시킨다. 이 말인즉슨 이 엔에프티라는 게 뭐였죠? 원래는 미술품, 장식품, 결제 해당되는 부분을 현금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미술품들이었기 때문에 엔에프티로 해놨죠. 근데 그 부분을 이제는 결제로 이용한다? 당연히 시장은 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건 신성장 섹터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안정적으로 투자가 관점이 들어간다면 당연히 상승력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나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움직이다 보니까, 자, 이렇게 좋은 코인이고 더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인데 왜 이렇게 조정 장세를 주었을까? 그 관점은 뭡니까? 고래들 입장에서 개인들의 물량은 어떤 물량입니까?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다. 잠재적인 매도 물량인 개인들의 물량은 무조건 털고 가야지 우리가 매집해놨던 그 부분에 대해서 손실이 안 나올 거야. 그걸 알고 있는 고래들은 무조건 개인들 물량을 털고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준다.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볼 때 일봉만 보는 게 아니라 주봉까지도 같이 보면서 지금 현재 시점이 어느 시점인지 우린 그 부분을 판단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자, 어떻습니까? 폴리매쉬 코인 현재 시점 이 바닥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백오십 원을 살짝 쿵 뚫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거 이제 놀랍지도 않죠. 왜 그러냐? 상승과 하락은 무조건 같이 나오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고 그 부분을 통해서 확실한 지지 라인을 만들고 상승력에 대해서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그 관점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고 그 시스템을 누가 이용한다? 고래들이 그 부분의 심리를, 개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개인들을 털고 있다. 어떻게 터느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전미경제연구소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비규제 코인 거래소 칠십 퍼센트 이상이 뭐다? 자전거래의 분석이 나오고 있다. 자, 우리나라 일 등, 지금 전 세계 일 등 거래소 바이낸스 또한 자전거래에서는 벗어날 수가 없었죠. 자전거래가 뭡니까? 매도를 먼저 주문 걸어놔요. 위에 단계에 매도 주문 걸어놓고 못 올라가게 막고 아래에서는 떨궈져 나오는 물량 다시 또 매수 받습니다. 이게 자전거래거든요. 가운데 있는 개인 물량 어떻습니까? 못 올라가니까 던져지고 떨어지니까 또 던지고, 이러한 개인들의 물량이 스노우볼처럼 커진다. 눈덩어리 효과가 점차 커지고 있는 게 매도 시점이라는 거. 이거를 알고 있는 우리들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요? 확실하게 안정적인 투자를 먼저 가져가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을 때 에스티오는 결제형, 해당되는 증권형 토큰이기 때문에 상승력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건 코인 시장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제도권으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그 부분은 과열 경쟁이 심해질 수밖에 없고 그 부분의 수혜를 그대로 폴리메쉬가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야 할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안정적인 투자의 수익과는 어떻게 만들어가면 좋을 것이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말이 쉽죠. 근데 이 부분을 확실한 기준단을 잡고 하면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폴리매쉬 코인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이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먼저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 문자 번호 받아보시고 해당되는 영상도 무료로 보셨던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다시 나가도 상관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안정적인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